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유형연습 4강 거타지 설화와 왕수재취득용녀설. 좀 특이하죠? 저도 사실은 이 작품을 몰랐습니다. 안 부끄럽습니다. 어떻게 다 압니까? 저는 문학 박사가 아닙니다. 자, 몰라가지고 조금 자료를 많이 찾아보았는데 저는 처음에 무엇이라고 생각을 했냐면 설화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설화가 아니라 고전 소설이었습니다. 조금 놀랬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수능 얘기 하나 해드려야 되겠죠. 수능에는 이 두 작품이 나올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산문도 연계가 된다라고 했었죠. 하지만 산문은 전체 부분에서 수록되어 있는 부분이 그대로 나올 확률은 매우 낮고, 물론 6월에서도 보시다시피 조금 걸치는, 조금은 중복되는 부분이 있는 그런 형태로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기는 하지만 그대로 나오는 경우는 없으므로, 그대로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밑에 보시면 전체 줄거리를 반드시 읽어보아야 된다는 거. 고향, 이 유형 연습 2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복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정주행하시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자신들이 필요해서 일부 작품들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볼게요. 배가 곡도, 백령도 가본 적 있나요? 백령도에 닿으니까 풍랑이 크게 일어서 항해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양패공은 이를 근심해서 점치게 했습니다. 그럼 어떤 시대상황을 바탕으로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면 무엇을 했다? 점을 쳤다. 이러한 내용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섬에 신지가 있으니 지금의 연지동이라는 곳인데 제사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에 못 위에서 제물을 차려 놓으니 못 물이 한길 남짓이나 높이 치솟았습니다. 어떤 기이한 현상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그날 밤 꿈에 한 노인이 나타나서 굳이 한 사람을 꼭 집었습니다. 어떤 사람? 활 잘 쏘는 사람. 그래서 활 잘 쏘는 사람 하나를 이 섬 안에 남겨두면 순풍을 얻을 수 있을 거다. 여기서 말하는 순풍이라고 하는 것은 항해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거든요. 그랬더니 됐나요? 누구를 남겨두면 좋겠느냐라고 했더니까 좀 웃긴 게 제비 뽑기를 합니다. 뭐 누가 뭐 제가 남겠습니다 라고 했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네가 남아라 이런 게 아니라 제비 뽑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뽑혔느냐? 거타지가 뽑혔고, 됐습니까? 그를 남겨두니까 슝 잘 갔죠? 됐습니까? 자, 그랬더니 이제 거타지가 근심에 잠겨가지고 섬에 있었겠죠. 아, 어쩔 수 없이 이제 섬에 남게 되었으니까 답답할 노릇이죠. 그런데 그때 이제 누가 나타났느냐? 아까 꿈속에 나타났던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나는 서쪽 바다의 신이요 라고 하면서 항상 한 중이 나타나서 우리 가족을 괴롭힌다. 그대가 활을 잘 쏘니까 중을 활로 쏘아 주시오 라고 말을 했죠. 근데 이제 활 잘 쏘는 사람 하니까 누구 생각나지 않나요? 혹시 고주몽 생각나지 않나요? 자, 등장하죠. 나에 보면 밑에 보시면 활 쏘는 일은 저희 장끼니 명령을 받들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죽였고 감사 표시로 딸을 준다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거타지는 thank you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끝! 그냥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작품 한번 볼게요. 이튿날 과연 요망한 여우가 많은 군졸들은 그럼 좀 안 좋은갑네요. 자, 노인은 수재에게 거듭 부탁을 하고, 무슨 부탁? 뭔가 있겠죠, 뒤에. 근데 이제 뒤에 보시면 활을 쏠 수가 없었다. 아, 그럼 이제 이 수재도 활을 잘 쏘는데 부탁을 했겠죠. 여우를 쏘아달라고. 근데 밑에 보시면 저건 사람이다. 여우가 둔갑을 한다고 어찌 저리 될 수 있겠나. 사람이 사람을 쏴 죽여서는 되겠는가 라고 하면서 여우를 무엇이라고 생각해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활을 쏘지 못한 것입니다. 됐나요? 그랬더니 노인은 수재를 보고 몹시 화를 냈죠. 그랬더니 그 얼굴을 보니 사람이지 무엇이 아니다. 여우가 아니다. 그래서 차마 죽일 수가 없었다라고 이유를 말을 했고, 그랬더니 이제 협박을 합니다. 말하기 방식. 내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살아 돌아가지 못할 거다 라고 협박도 하고 회유도 합니다. 내 딸을 아내로, 가작품 내용과 비슷하죠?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밑에 보시면 노인의 말에 의심되는 바가 있으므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딸을 주겠다는 말에 의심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그런 걱정 말고 우선 골칫거리부터 없애주시오. 반드시 은혜를 갚겠다. 반포지효. 사자성어 문제 수능에 갑작스럽게 등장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3 학생이라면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러한 사자성어는 기억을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닷새 뒤에 이제 시간이 흘렀네요. 닷새 뒤에 요망한 여유가 <laughs> 죄송합니다. 여우가 와서 싸움을 걸었고 싸우고 있습니다. 용호 상박의 상황 뿌아 죽였습니다. 됐나요? 쭉 보시면 되고, 자, 이제 중력 부분의 줄거리 아주 중요합니다. 수능에서는. 수능 얘기 또 잠시. 만약에 시간이 부족하면 중략 부분의 줄거리나 보기 혹은 이제 앞부분의 줄거리만 보고도 바로 선지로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도 있으니 유념해 주시고, 자, 그러면서 이제 왕수재는 노인이 끌고 온 소를 타고 아내와 육지로 이동한다. 큰 부자가 됩니다. 자, 도사가 한 사람 나타났는데 이제 왕생, 이게 왕수재입니다. 이름이 바뀌었다라기보다는 이제 호칭이 좀 바뀌었겠죠. 결혼을 했으니까. 자, 그러면서 자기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풍수지리에 능하다는 것을 말을 하면서 1년 안에 누가 태어나서 이 나라에 뭐가 될 거다? 주인이 될 거다. 오, 왕건의 탄생과 고려 건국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밑에는 참으로 위험천만한 소리군요. 그럼 나라의 왕이 된다라는 거니까 조금 조심스러운 말이잖아요. 그러니 소문이 퍼져 화를 입을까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자기 얘기를 하고, 그러나 큰 자부심을 가지겠죠. 왜? 자식이 큰 일을 하게 될 거다라는 걸 들었으니까 어찌되었건 기분은 좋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태어났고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이제 밑에 내용 활용. 자, 거타지 설화 내용 보시고 전체 줄거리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밑에 내용 주요 등장인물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작품 전체 줄거리까지.
자, 밑에 내용들 사용 설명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올려드리는 내용이니까 한번 정독해 보시는 거 아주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 노인의 말하기 방식까지. 그리고 기회가 되신다면 이런 저희 문제 활용 한번 이렇게 사용설명서를 반영해서 문제를 만들었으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